2024년 1월 2일입니다. 올 한 해도 만만치 않겠네요. 좀 전에 1월 2일 10시 27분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흉기 피습을 당했습니다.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정치인에 대한 백색 테러라고 보여지고, 이 마치 지지자인 양 사인을 요청하는 과정에서 처음에는 뭐 20cm, 30cm는 20cm의 흉기인데 이거를 베려고 한 건 아닌 것 같고요. 찌르려고 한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베려고 했다고 하면은 박근혜 피습 당시처럼 얼굴에 커터칼로 어떤 이 얕고 엷은 형태의 열상이 나와 있을 수, 자상 열상이 나와 있을 수 있는데, 이게 이제 그랩이라고 하죠. 이게 해서 벌어지는 형태. 근데 그 정도면은 신경이 뭐 끊어져 갖고 얼굴에 마비 정도는 올 수 있지만은 생명의 지장은 없습니다. 근데 그것도 위험한 것은 그 부위가 아니라 이동하는 과정에서 이제 경동맥을 그으려고 했을 거니까 그것도 사실은 살인미수에 해당하죠. 근데 지금 이것은 그 부분보다는 이 흉기를 가지고 그 날카롭고 얇은 걸 가지고 그 접근하면서 그 속도로, 그러니까 사인 좀 해주세요라고 하면서 접근하는 과정에서 꺼내서 이제 목을 노리고 찔렀으니까 이 부위 지금 보니까 이쪽 부위 같습니다. 지금 지혈되는 부위니까 요게 이제 보시면 지금 경동맥이거든요. 이 안쪽에 경동맥. 근데 이제 여기를 노리고 들어간 상태인데 상당히 그 바로 들어갔으면은 거의 즉사했을 수 있거나 아니면 즉사에 준하는 형태가 있을 수 있는데, 아직도 출혈이 있다고 하는 걸 봤을 때는 경동맥 일부가 손상이 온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라고 하면 그 바로 정신을 잃진 않지만은 피가 출혈이 내부 내출혈이 있는 상태에서 찔린 형태가 되겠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이 정도라고 하면 살해 의도까지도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경동맥을 노렸고 20cm 정도라고 하면은 날을 포함해서 손잡이 생각하면 이 정도라고 생각하면 보통 이 정도의 날이라고 생각하면은 사실은 위험하죠. 근데 이제 베는 행위가 아니라 찌르는 행위에서 이게 이제 그 경동맥 자체를 노리고 들어간 부분이라고 하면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위험한 부위일 수 있죠. 다행인 것은 그 부위가 직접적으로 들어가서는 즉사를 하진 않습니다. 응급처치 여부에 따라서는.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찌르고 그걸 옆에 있던 경찰관이나 보좌관들이 바로 이제 제지하면서 뺐죠. 그러니까 이제 바로 쓰러진 상태인 거예요. 보통 이런 상태가 하고 이렇게 있는 새 피가 쭉쭉 나온 상태에서 바로 뭐 난 괜찮아 이런 상태로 해다가 보면은 이제 큰일 나죠. 바로 지혈, 압박 지혈을 한 후에 바로 옮겨야 되는데 지금 상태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이 헬기로 옮겼다고 하니까 출혈은 분명히 많은 출혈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분명히 손상은 있었던 것 같고 아무래도 이 상황, 물론 이런 상황이 경찰의 경비 책임이다라고 보긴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정치인들이 기본적으로 이제 지지자들이라든가 아니면 대중을 만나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 그러면은 뭔가 이제 그 뭐 위해 물품을 확인할 수 있어야 되느냐. 근데 거리에서 이동하는 과정이라고 하면 그것도 참 애매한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물론 이 전문 경호팀이라고 하면요, 접근하는 과정에서 바로바로 제지를 했을 텐데 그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전문 경호팀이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어쨌든 그런 상황이고, 지금 상황으로는 추정되는 건 개인적인 뭐 일탈 아니면 개인적인 형태의 정치 테러 형태인 거고, 문제는 이제 조직적인 부분에서의 정치 테러라고 하면 그거는 사실은 심각한 위험이 될 수 있는 거지만, 박근혜 테러 때도 마찬가지지만, 그리고 뭐 송영길 테러 때도 마찬가지지만, 그게 이제 심각하게 집단에 의한 어떤 것이 아니라 개인에 의한 부분이라고 하면은 어쨌든 그래도 지금 묵비권을 행사하고 있다고 하니까 조사가 철저히 진행돼야 될 것 같고, 향후 정치 일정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정치인들에 대한 어떤 신변 보호는 분명히 필요할 거라고 봅니다. 2024년도 만만치가 않네요. 예, 이게 사건 하나 두 개가 더 드러나는 건 군포에서 벌어진 아파트 12층 아파트 지금 상태는 군포에서 15층 아파트에서 9층이 화재가 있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나오는 얘기는 복도식 아파트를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이게 복도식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보이는 상태에서는 계단식인 것 같은데 앞서 다른 화면에서는 복도 뒤쪽에 복도가 있었거든요. 왜 그게 중요했냐면 이 복도식 같은 경우는 반대쪽으로 불이 이제 연기가 퍼져서 다른 쪽으로 확산될 수 있어요. 그럼 그게 이제 댐퍼라고 해서 연기를 차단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있어야 되고, 근데 그리고 이제 문제는 이제 지금 겨울이니까 그 복도식 아파트 쪽에 대부분의 경우는 아시다시피 창문을 닫습니다. 근데 이제 창문을 닫아 놓는다고 하면 무슨 문제가 되냐면 그게 다 연기가 다른 복도식 아파트 다른 세대로 확산이 되는 거죠. 그러면 큰일 나죠. 근데 지금 말하자면은 계단식 아파트는 말하자면 그 윗만 올라가는 형태가 될 수 있죠. 근데 그건 방화문에 문제가 있죠. 층을 올라가는 방화문을 닫아놨어야 되는 건데, 다행히도 지금 이제 이 관리사무소에서 나오지 마라. 그리고 이동할 때도 물수경 묻혀서 천천히 이동하라. 이건 사실 되게 잘한 겁니다. 만약에 이제 정확히 어느 지점에서, 예를 들면은 지금 이게 9층의 몇 호에서 그 라인이 있죠. 여기서 불이 났는데, 이쪽에서 불이 났는데 저쪽에서 연기의 말하자면 연기의 해가 없을 수 있는 데에서 뭐 불이 나게 빠져나오다가 더 큰 사고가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사실은 순차적으로 가장 빨리 나와야 되는 사람과 천천히 나와도 되는 이런 거를 이 관리사무소에서 정확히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가를 방송을 통해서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겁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지금 이거는 스프링클러 시설이 없어요. 옛날에 허가가 난 데이기 때문에 이게 스프링클러가 없는 상태. 그러니까 사실은 불이 나도 불을 끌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그리고 지금 군포소방서에서 출동을 했는데 1시간 10분 만에 진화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주민들의 얘기도 소방차는 왔지만 진입을 못했다. 왜? 차가 너무 많고. 그러니까 사실 되게 큰 문제는 그겁니다. 스프링클러도 없어. 고층 아파트야.
소방차가 출동을 했는데 차들이 많이 주차돼 있어서 그거 다 치우려고 오면은 시간이 너무 걸려. 그럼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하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불을 끈다는 건 사실 의미가 없어. 그러면 어느 아파트 어느 세대에서 불이 났다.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이제 피난시키는 부분인데, 피난을 어떻게? 그럼 사실은 밑에 층은 의미가 없죠. 피난하는 것이. 늦게 피난해도 상관이 없죠. 왜냐면 그 불이 위쪽 올라가니까. 그러면 그 세대의 가장 윗, 바로 윗부터 피난을 시켜야 되고, 위부터 오른쪽, 그러니까 이제 옆에, 이런 방식으로. 그걸 실제로 이제 제대로 할 수 있느냐. 그 급박한 시간에 관리사무가 관리하는 사람이. 이런 부분. 중요한 거는 연기가 수직으로는 어쩔 수 없다고 쳐도 수평적으로 이동 못하게 댐퍼 같은 걸 작동하게 할 수 있느냐. 그리고 연기를 빨리 뽑아낼 수 있느냐. 그 장치가 있느냐. 지금 그 문제인 거고. 이거 사실 심각한 문제입니다. 사실 스프링클러가 없는 사실은 10층 넘는 고층, 비교적 고층 건물이죠. 보통 이런 데는 그 연세 드신 분이 이제 사실 젊은 사람들은 일어나가고 연세 드신 분이 집에 있는데 연세 드신 분은 거동이 불편하기 때문에 사실은 대피하다가 돌아가실 수 있는. 근데 스프링클러도 없어. 그리고 귀도 청력도 약해서 뭔가 대피라고 하면 대피 못해. 그래서 보통은 어떻게 합니까? 소방관들이 다 일일이 들어가서 뭐 이렇게 업고 나오고 막. 이 부분에 대해서 심각히 우리가 이제 소방 대책이라 이런 데서 고민을 많이 해야 됩니다. 지금 상태로는 이거 지금 이런, 엊그제도 지금 낮지 도봉구에서 불이 나서 또 돌아가신 두 분이 되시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히 이 관리소, 관리사무소, 입주민 대책회의 차원에서 어차피 스프링클러 장치 안 됐다. 그럼 어떻게 불이 났을 경우 대피 계획을 어떻게 하고 그리고 방송을 어떻게 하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세밀한 그런 계획들이 필요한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은 지금 이 화재 사건도 7시 10분에 발생을 했는데 이게 부모랑 조카 그리고 아들은 출근을 하고 근데 이제 불이 났어요. 근데 조카가 전화해 불이 났다고 했는데 아버지는 거동이 불편하고 사실 못 나와서 돌아가신 거죠. 겨우 조카나 엄마는 나왔다. 야, 이게 그럼 불이 어떻게 났을까요? 아파트의 불이라는 게 지금 사실 도봉구 아파트만 해도 담배 피워서 그랬다. 실화다. 보통 다른 것보다는 뭡니까? 전기 매트라든가 이런 전열기 과열.
사실 이런 형태라고 하면 제가 만약에 방화 조사나 아니 화재 조사나 이런 거 하면은 당연히 방화 의심을 합니다. 특히 또 뭐 하면 보험금을 노린 어떤 뭐 방화의 가능성, 이것도 분명히 조사를 합니다. 그리고 당시에 어떤 관련된 사람들의 반응이라 이런 것들도 다 확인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하는 겁니다. 이 사건이 방화 사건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왜냐하면 아파트에서 화재가 날 가능성은 사실은 방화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그 전열기에 의한 것이라든가 뭐 실화 같은 것도 담배 뭐 이런 것들, 그것도 그래도 사실 그것도 사실은 좀 가능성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쨌든 뭐 그건 뭐 조사해 보면 어느 정도 나올 거고, 지금 계속 이런 고층, 결국은 불이 나는 거는 뭐 난다고 쳐도 고층 아파트, 그러니까 화재 감지 장비부터 대피 수단, 소화 수단 이런 것들이 미비한 고층 아파트의 그 화재 안전에 대해서 이건 사실 우리 사회에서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되는 사안이라고 봅니다. 사실 이거는. 이 또 하나가 뭐냐면은 지금 평창에서 가스 충전소 폭발이죠. 이게 잘 보시면요, 이게 이제 뭐가 뻥 터진 거라고 생각하시잖아요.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이게 지금 상황은 뭐냐면은 충전하는 과정에서 충전차가 그 충전소에다 가스를 배달을 해야 되잖아요. 채워 넣잖아요. 채워 넣는 과정에서 중간에 밸브가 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게 쭉 깔립니다. 그 진짜 CCTV 화면에 아주 제대로 나왔습니다. 이게 바닥에 LP가스가 무겁습니다. 도시가스는 가벼워갖고 날아가지만 LP가스는 무겁습니다. 또 땅바닥에 쫙 깔립니다. 근데 땅바닥에 쫙 깔리면은 어떤 발화 아니면 불꽃 이런 것이 없다 하더라도 자연 발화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거는 어떤 요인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어떤 형태의 공기랑 당연히 섞여 갖고 거기에 이제 그런 어떤 특정한 형태의 자연 발화 조건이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팍 하면은 뻥 터지지 않죠. 왜냐하면은 이게 압축된 게 아니라 깔린 거기 때문에 어떻게 됐습니까? 쫙 타고 가다가 불이 확 나서 그 다음에 어떤 형태의 뭐 충전차라든가 트런 데서 터진, 잘 보시면 이런 상태입니다.
이게 지금 충전소에 충전된 상태에서 터졌으면은 진짜 그 구역 다 날아갑니다. 근데 요즘은 안전장치가 있어 갖고 이게 이제 배출시켜 버립니다. 터질 것 같으면 배출시켜 버려요. 근데 이건 그게 아니라 충전하는 과정에서 가스가 샜기 때문에, 그러면 충전하는 과정을 지켜보는 놈이 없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죠? 그게 되게 웃긴 거죠. 그러니까 이럴 수 있죠. 예를 들면 거기 충전소에 관리하는 그 충전차 기사라든가 충전소가 걸어놓고 딴 데 가서 뭐 화장실 갔다든가 이런. 그럼 근데 걸어놨는데 충전하는 과정에 이게 딱 뭐가 좀 이게 좀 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이 충전하는 과정에서 기화, 액화, 기화 이 과정에서 온도가 내려가기 때문에 그걸 그렇게 되지 않는 어떤 장치를 해지만은 장치 어떤 기계 미비 상태에서, 그러니까 좀 약화되는 상태, 조그만 충전해서 쪽 깨지면 이제 팍 터지는 거죠. 그러니까 아니, 이게 푹 새는 거죠. 그러면 쭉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순식간에 바닥으로 쭉 깔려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 상태에서 특정한 농도에 도달하면 자연 발화, 자연 폭파되는 거죠. 그럼 불이 쭉 붙어갖고 팍 하는 형태. 이것도 사실은 부주의죠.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부주의입니다. 관리 부주의죠. 충전하는 과정에서 충전 차량과 이 충전소 사이의 어떤 연결 틈을 실시간 관리해야죠. 문제 거기서 터졌으면 거기서 바로 밸브를 잠궈야죠. 근데 그걸 잠그지 않았다고 하면, 그 새나도록 했다는 건 그거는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되는 거고, 그 사실을 안 터졌기 다행입니다. 터졌으면 여러 죽었죠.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은 돌아가신 분이 없지만, 화상 많이 입었지만은 폭발한다고 하는 건 다 날아갑니다. 사실 큰일 납니다. 이렇게 안전의식이 없어서요. 어쨌든 그것도 좀 더 살펴봐야 되겠지만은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겨울에는 춥고 그러니까 바깥에서 충전하는 거 보고 힘드니까 보기 좀 그러니까 안에 들어가 있다가 큰일 납니다. 사실. 뭐 저는 그 추정입니다. 한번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아까 이 군포의 아파트 같은 경우도 지금 그 딱 한 세대만 불이 났어요. 그리고 그 불이 이제 바깥으로 나와서 위로, 아파트 위를 타고 올라갔어요. 이게 이제 도봉구의 아파트는 그게 안으로 들어가서 다른 사람, 많은 사람들을 사실 그 연기가 퍼져갖고 문제가 될 수 있었죠. 근데 이 경우는 아마도 그 부분은 비교적 잘 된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문제가 그러니까 거실, 그러니까 창에 연결된 형태의 어떤 공간에 난연제 같은 거. 그러니까 말하자면 지금 문제가 뭡니까? 안에서 탄 불이 바깥으로 나와서 윗세대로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 윗세대도 큰. 그러니까 그렇지 않게끔 고기를 어떻게 좀 안 타는 재질로 하거나, 아니면 그 상태에서 뭔가 이 불을 줄일 수 있는 어떤 것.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적으로 스프링클러가 장착되지 않는다는 걸 전제하는 겁니다. 그런 부분도 생각해 봐야 되는데, 지난번 도봉구 아파트 화재 때도 그렇지만 너무 안일하게, 사실 소방차가 못 지켜줍니다. 소방차는요, 실제로 도달하는 데가 10분이 넘습니다. 빨라야지 뭐, 그것도 도달하는 거 문제가 아니라 와서 또 불 끄려고 뭘 할 때 이미 주차된 거 뭐 하면 다 엉망입니다. 결국은 10분, 10 몇 분 지나면 금방 타버립니다. 그때는 이미 뭐 가재도구인지 뭔지 어쨌든 뭐 사람도 뭐 이런 걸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걱정입니다. 그 부분이. 어쨌든 지금 세 사건만 해도 큰데 <laughs> 참. 자, 국회의사당 역에 스프레이로 낙서했던, 이거 이제 반달리즘은 뭐 경복궁 문화재에 대한 건데, 이거는 국회의사당 역이니까 사실 얘네들이 이런 게 굉장히 웃기지 않습니까? 왜 웃기냐면은 경복궁 영추문에 해갖고 세종대왕상, 갑자기 서울경찰청 동문, 제가 며칠 전에 가봤어요. 크지 않더라고요. 쓴 낙서가. 그런데 이제 다시 국회의사당 역에, 근데 무슨 내용인지도 잘 이해가 잘 안 돼. 자기 어떤 뭐 억울한 거라든가 뭔가 뭐 표현하는 그걸 쓰려고 한 것 같아요. 뭐 바를 정자에다가 뭐 question mark도 있고 뭐 법 얘기도 있고 뭐. 근데 지금 그 경복궁 영추문에 낙서를 교사한 걔는 잡았습니까? 아직 못 잡고 있어요. 추적 중입니다. 저는 사실 못 잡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애초에 CCTV의 수사선이 잘못된 거고, 국회의사당역 같은 경우는 CCTV가 있으니까 여기는 뭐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이게 모방범죄가 된다는 겁니다. 여기 있으면 저쪽으로 가고 계속. 그게 걱정이라는 거죠.
반드시 잡아갖고 이 모방의 사슬을 끊어야 되는데 이게 못 잡으면 이게 계속 연결될 수 있어서 그게 또 걱정이네요. 자, 중학생이 초등학생과 송도에서 무면허 광란에 질주를 했다는 사건이 났습니다. 어제. 이놈이, 중학생 놈이 초등학생하고 초등학생 부모 차를 타고 무면허를 한 거예요. 근데 사실 이 초등학생애는 이전에도 자기 부모 차를 타고 라이브 동영상을 튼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도 했는데 이제 또 하니까 이제 신고가 된 것 같아요. 그때는 안 잡혔는데. 이게 이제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처벌하는 모습들. 지금은 뭐 촉법소년이고 이런 거 처벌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얘들이 이걸 알고 대담하게도 라이브 방송까지 하지 않습니까? 사실 이거는 위험한 상태인데 그 어떤 대안도 내오고 있지 않아요. 이러다가 이 사람 여럿 죽고 그래도 그러면 또 겨우 뭐 할까 말까. 너무 느려요. 그러니까 제도적 전환이라든가 어떤 이런 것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은 뭡니까? 범죄분석센터를 세우고 거기로부터 만들어진 형성된 어떤 의견들이 바로바로 국회라든가 아니면 이런 데에 전달될 수 있는 구조가 돼야 된다. 지금은 따로 놀고 있어요. 이게 뭐 되는 것도 없죠. 어쨌든 부산대역에서, 하필 또 부산이네요. 지금 이게 가덕도에서 이재명 대표 피습된 건데, 부산대역에서 흉기를 들고 다니는 남성이 체포됐는데 이놈이 어제 31일 날, 그냥 그저께죠. 부산 도시철도 부산대역하고 인근 3점에 10분을 마치 신림역에서 그 조선처럼 돌아다닌 것 같아요. 다행히 경찰이 빨리 시민들이 빨리 신고해서 잡혔는데, 이게 조금이라도 늦었으면 조선 사건이 또 발생한 거고, 또 마포에서는 또 이 외국인 놈이 그 흉기를 휘둘러 갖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실제로는 사람이 안 다쳤으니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큰일이에요. 실제로는 이거는 거기에 준하는 걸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생각해 보시면 이걸 이런 형태로 기동 순찰대를 이용해서 다 한다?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이 모든 지하철이 이걸 한다고요? 불가능할걸요.
이거에 대한 어떤 빠른 대응 같은 것이 필요한데 아직 그거에 대한 부분이 없어요. 서이초의 그 학부모 의혹을 받았던, 근데 그 학부모가 여러 뭐 네티즌이라든가 교사를 고소를 했대요. 명예훼손으로. 그래서 이제 그 교사 유족들은 재수사 와 수사 정보 공개를 요청하고 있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 수사는 너무 엉망인 것 같다. 정보 공개를 요청하는데 안 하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수사 정보에 대한 공개가 제도적으로 확립되어 있지 않으면 매번 이런 일이 반복될 겁니다. 피해자들은 억울하다. 경찰들은 뭐 그런 제도가 없으니까 뭐 그냥 정보 공개 안 하고 말고, 그렇게 되면 결국은 또 이런 관련된 사람들이 명예훼손 또 걸고 엉망이 되는 거죠. 여기도 만약에 제도적인 게 불비합니다. 자, 올해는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 제정됐으면 좋겠고, 전세사기 피해자들도 특별법을 통해서 개정이 돼서 조금 더 피해 구제가 됐으면 좋겠고, 지금 이 중대재해처벌법의 유예라든가 이런 부분들, 현실화된 처벌이라든가 안전 부분도 최소한 이 세 개 정도는 올해 좀 정비가 됐으면 좋겠다, 제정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논산에서 성범죄 저질렀던 중학생 이놈이, 실제 이놈이 제가 엊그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상당히 위험한 놈이라고. 네. 역시 성매매 여성을 유인해 갖고 범죄를 저지르려다가 그 여성이 안 와서 범행이 뜻대로 안 돼. 그러니까 사실 이놈은 굉장히 위험했던 놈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성향이 왜 이렇게 파악이 안 됐을까? 이거 수사한 애들은 전혀 이런 사실에 대해서 수사가 안 된 거잖아요. 그것도 한심합니다, 진짜. 이런 범죄에 대한 프로파일러들이라든가 아니면 범죄 분석하는 사람들이 경찰에 이게 분석이 안 되나요? 제도적으로 사실 어렵습니다. 접근이 안 됩니다. 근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런 형태의 범죄자들을 프로파일러들이 법적으로 의무적으로 접근해서 연구하고 추적할 수 있게 하는, 그래서 형량이라든가 아니면 교정에 반영할 수 있게끔, 이게 중요한데, 이준영이라는 사람이 전혀 그런 내용에 대해 모릅니다. 그러니까 지가 무슨 프로파일러라고 떠들고 다니긴 하지만은 정작 우리나라 프로파일링 시스템이 너무나도 엉망개판이어 갖고 시스템적으로 이렇게 적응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에 대해서는 모릅니다. 모르는 게 아니라 아예 인식이 없는 거죠. 그게 무슨 프로파일러입니까? 그게 무슨 범죄 심리를 하는 사람입니까? 그러니까 답답하다는 겁니다. 어쨌든 뭐 정치 얘기는 내가 다 가급적이 안 하려고 했지만 사실 이 논산의 성범죄 중학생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혀 연구가 돼 있지 않고 분석이 안 돼 있으니까 얘가 어떤 위험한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뭐 소년범으로 처리하고, 그럼 어떻게 처리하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수사 관련된 경찰 인건비가 10조를 돌파했다고 하는데 돌파하면 뭐합니까? 정작 그 관련된 예산은 실제로는 효율적으로 쓰지도 못하고, 이제 경상비, 현실 유지비 정도, 진짜 이 미래 치안이라든가 아니면 진짜 민생 치안에 쓸 수 있는 어떤 예산에 대한 분석이라 이런 부분들은 거의 돼 있지 않아 갖고 엉뚱한 데만 돈 쓰는 거죠. 엉뚱한 데만. 어쨌든 요 얘기는 또 다른 시간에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 피습 사건 부분은 내용이 나오는 대로 다시 또 분석할 일이 있어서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